1055회차 완전조합에서 3등, BBS 플러스와 패턴 신청 회원님께서 직접 조합해서 3등, 총 1055회차 3등 2명입니다. 비고잉또 믿고 꾸준히 도전하셔서 상위 당첨 이뤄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비고잉또입니다. 1056회차 분석 2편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분석 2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구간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나라 같은 경우 지난 1055회차 때 0구간과 5구간, 6구간, 8구간 요렇게 좀 당번이 출연을 했고요. 이번 1056회차 우리나라 전체 구간 잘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2구간이나 3구간에서 당번이 잘 나온다라는 건데, 지난 1055회차 같은 경우는요, 2, 3구간이 당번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되고, 지난 회차 같은 경우도 사실 분석하기가 그렇게 일반적인 패턴으로 나오진 않았다라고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번 1056회차 같은 경우는 2구간이나 3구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번 1056회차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분석하실 때 1구간이나 7구간을 좀 중요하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보시면 1046회차 같은 경우 5구간과 6구간에서 이렇게 당번이 나왔을 때 다음 회차 1구간에서 당번이 출연을 했고요. 1048회차 때 같은 경우는 5구간과 6구간에서 나왔을 때 다음 회차 7구간에서 나왔고, 1053회차 같은 경우는 5구간과 6구간에서 나왔을 때 다음 회차 1구간에서 당번이 출연을 했고요. 자, 그렇다면 지난 1055회차 때도 5구간과 6구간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1056회차 때는 1구간이나 7구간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살펴봐 주시면 될 것 같고, 1구간이나 7구간 중에서 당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1구간 같은 경우 여기 있는 5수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두 수 정도 좀 고정수로 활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7구간에 있는 4수 중에서 한 수 정도 여러분들이 좀 고정수로 분석에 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52주 구간 분석도 여러분들 좀 살펴봐 주시면 이번 1056회차 때 여러분들께서 11구간이나 12구간을 좀 집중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왜 그러냐면 지난 1034회차 때 10 플러스 11 플러스 12구간이 모두 다 우리나라 당번이 나오지가 않았을 때 다음 회차 11구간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출연을 했고요. 1039회차 같은 경우도 10, 11, 12 구간에서 당번이 나오지 않았을 때 11 구간에서 당번이 나왔고, 자, 그리고 1047차 같은 경우도 10, 11, 12 구간에서 당번이 나오지 않았을 때 12 구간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왔다라는 걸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난 1055회차 같은 경우도 10, 11, 12 구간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렇다면 이번 1056회차 때 여러분들께서 요 11 구간에 있는 26이나 29 중에서 한 수 정도가 나오거나 아니면 12 구간에 있는 35, 여기 있는 한 수를 여러분들이 좀 조합이나 반자동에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넥스트 넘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벨기에 넥스트 넘버고요. 2주 넥스트 넘버입니다. 이렇게 2주 연속 나오면 다음 회차 제외수가 되고 있고요. 이렇게 39 라인이 2주 연속 나와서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12 같은 경우는 넥스트 넘버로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1056회차 분석 2편 마무리하고요. 분석 3편과 4편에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